귀여워. 충성?
일어나 볼까?
<laughs> 좋아?
요즘 우리 가족은 정말 바쁜 한 달을 보냈다. 일, 육아, 유튜브에 더해 이사 준비라는 큰 파도가 우릴 덮쳐왔기 때문이다. 지금 집에서 4년 정도 살았는데 신혼생활을 하기엔 정말 좋은 집이었다. 테라스도 있고 복층이라서 아지트 같은 느낌으로 지낼 수 있었다. 하지만 도식이가 태어나고 우리의 아지트는 너무 좁았다. 무엇보다 이제 곧 돌아다닐 도식이에게 계단이 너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에이, 겸.
그래서 우리는 이사를 결심했다. 본격적인 이삿짐 정리를 하기 전에 우리는 외출을 하기로 했다.
기왕 카페 갔는데 자면 낭패니까 가면서 재운다?
어, 가면서 해야 돼.
이 동네에 살면서 도식이가 좀 더 크면 가야지라고 생각해 놓은 곳이 몇 군데 있다. 하지만 이사로 인해 거의 대부분을 못 가게 되었다.
심각하게 자고 있네.
그래서 그중 한 군데라도 오늘 가보려고 한다. 도식이는 외출이란 것을 알았는지 바로 잠에 들었다. 우리가 오늘 도착한 곳은 아기와 함께 놀 수 있는 베이비 카페다. 뛰어다니면서 노는 아이들이 있는 키즈 카페와는 다르게 베이비 카페는 도식이 정도 되는 아기들을 위한 공간이다. 그래서 그런지 그동안 도식이에게 해주고 싶었던 것들로 가득 차 있었다. 장난감을 가지고 놀기 전에 도식이가 자고 있는 틈을 타 우리는 먼저 점심을 먹기로 했다.
어, 깼다.
응, 깼어?
도식이가 깨어나서 내가 안고 있었는데 도식이를 알아보시는 분을 만났다. 그냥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은 처음이라서 굉장히 신기했다.
웃어주네?
도식이를 알아봐 주시고 너무 기뻐해 주시는 모습에 기분이 너무 좋았다.
도겸, 너 이제 처신 잘해야 돼. 너 이제 알아보는 사람 생겼어.
자신 있어? 응? <laughs> 지금 약간 잠에서 깬 지 얼마 안 돼서. 하지만 먹을 거는 놓치지 않지. 이참에 엄마 혼자 뭘 먹고 있었어.
우리는 본격적으로 베이비 카페를 누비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눈이 갔던 여러 가지 아기 코스튬을 먼저 입혀보았다.
자다 깨가지고 어리둥절. 성공 임신 중.
써보세요. 앞으로 좀 이렇게.
내가 이거 붙잡을까?
<laughs> 귀여워. 응. 좀 앞으로 이렇게 떠 있는 느낌. 그렇게.
깼나?
응? 귀여워. <laughs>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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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위야? 어휴, 중대장이요. 앉혀봐봐. 중대장님 폼 미쳤다. 구석탱이.
다음은 너무 커서 집에는 들릴 수 없는 골프장과 편백나무 공사장도 있었다.
재밌.
엄청.
<laughs> 어우, 큰일, 여기 다칠 뻔했다. 응. <laughs> 그냥 누워있어. <laughs> 미끄럼틀 타봐.
그런데?
응, 요거, 요거. 이렇게 우랑.
자, 간다잉.
간다잉. <laughs> 요리 오세요. 슈. 이거 뚝뚝이 꼭 해놔야 돼. 입에 먹으면 안 돼. 좀 미니, 미니 길게네, 이렇게.
그리고 점퍼루나 쏘서 등등 여러가지 장난감을 태워보았다.
이렇게 이쪽으로 좀 와봐.
네?
하지만 도식이는 장난감보다는 지나다니는 사람에 더 관심을 가졌다.
예뻐해달라고?
처음 베이비 카페에 들어왔을 땐 사람이 우리밖에 없었다. 역시 저출산의 여파가 크구나 라며 가게 사장님을 걱정했었는데 1시가 되자 모든 자리가 꽉 찼다. 그 덕에 도식이도 두리번거리며 여기저기 구경도 하고 장난감도 가지고 놀았다.
얘는 촐싹대질 않네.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되는 아이들이 오면 정말 재밌게 놀만한 것 같다. 또 비슷한 또래 아이들이 모이는 장소다 보니 엄마들끼리도 잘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았다.
우리는 2시간 정도 신나게 놀다가 졸려하는 도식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다.
방방방방. 아, 졸린가 보다. 그지? 졸려 보이지?
이 동네에 좀 더 오래 살았다면 몇 번은 더 방문했을 만한 곳이었을 텐데 너무 아쉬웠다. 남편과 나의 추억이 담겨있고 도식이가 태어난 이곳. 언제 다시 방문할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지나친다면 신혼생활과 도식이가 태어난 곳으로 추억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일로 와봐. 기저귀 갈아야 돼. 개봐. 아이 참. 기저귀 갈아야 돼.
울다가 이제 단 거 먹으니까 좋대.
겸? <laughs> 주사를 3방이나 맞았어.
<laughs> 그러니까 오늘 세 방이나 맞았어. 응.
근데도 조금 울다가 뭐 먹으니까 뚝 그치네.
<laughs> 뭐 먹으니까. 뭐 먹으니까 좋아가지고.
<laughs>
맛있다. 응. 근데 엄청 그 세 방을 되게 <laughs> 얘를 되게 원망스럽게 쳐다보더라.
나?
어, 어, 응.
얘가? 얘가 나를?
주사 맞고 나서.
아, 그래?
응.